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세계 최고의 명품 엔진 오일이죠. 바로 칼슨의 엔진 오일과 그리고 오늘 대한민국의 최고의 엔진오일 교환샵인 오일 서비스가 만난 그런 엔진오일 교환 과정을 제가 좀 훔쳐보러 왔는데요. 네, 안쪽에 지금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입차 한 대가 지금 들어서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한번 보실까요? 아, 이렇게 좋은 차는 또 우리 또 좋은 엔진오일 또 써줘야 되잖아요. 특히나 우리 칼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동안 국내에서는 만나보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제 처음으로 국내에 들어오게 되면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정말 마진 없는, 정말 유통 마진 없는 최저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가격으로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과정으로 좀 이런 엔진 오일을 어, 교환이 되는지, 특히나 이 칼슨의 엔진오일 굉장히 우리 세계 최고의 엔진오일이기 때문에 그냥 또 갈 수가 없거든요. 또 이렇게 프리미엄 샵에서 우리 오일 서비스와 함께하는 이 과정 여러분들과 함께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거예요 지금?
예.
음, 줄 같아. 헉? 보통 이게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렇게?
아, 엔진오일 용량에 따라서 차량에 따라서 틀린데 지금 이 이복 차량은 엔진오일 용량 육 리터예요.
어. 음.
네. 뭐, 뭐 많이 들어가는 차들은 뭐 구 리터, 십 리터까지도 있고 적게 들어가는 차는 사 리터, 오 리터도 있고.
음. 보통 엔진오일 한번 가면 잘 모르니까 얼마 주기로 좀 가, 바꿔야 되나요?
네. 네. 아, 이제 보통 그게 되게 중요한 문제기는 한데 사실 제일 정확한 거는 그 운행 시간에 따라서 교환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운행 시간이요?
네. 제일 정확한 방법은.
아.
근데 사실 운전자가 그 일일이 시간을 다 파악할 수가 없어서 보통은 저희가 칠천에서 일만 킬로 내외, 그리고 뭐 개월수로 따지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
음. 음. 아.
네, 그래서 너무 좀 그게 좀 광범위하다 보니까 그래서 보통은 뭐 최대 만 혹은 이제 일 년 안에 만 킬로를 못 하시는 분들은 일 년 안에 합성유 기준으로, 네, 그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음. 음.
그럼 이제 칼슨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보통 피드백이 어, 좀 회전 질감이 좀 좋고, 네, 그리고 내구성이 좀 괜찮고, 예, 요런 걸로 기존부터 좀 평이 있어서 저희 오일 서비스에서도 좀 인기가 좋았던 오일이고요.
음. 음. 어.
저기 있어가지고 유명한 데가 거의 다 거기가 있어.
네. <laughs> 아, 어, 지금 이 순간 궁금해요. 거기 어딘지.
<laughs> 빙이라는 카페인데 브런치랑 뭐 이런 거 파는 데인데 홀로 많이 가 계시더라고요.
<laughs> 네. 어. 어.
네.
거기에 관심이 가네요, 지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해를 못 하시는 분도 계세요. 어, 이렇게 오래 걸리냐. 근데 이런 일련의 과정을 보시면 다들 열이면 열 만족하고 가시죠.
음. 그러네요. 정말.
네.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게 뭐 잔유 제거가 쓸데없다, 뭐 굳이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거의 저희 쪽 방문하시는 분들 보면 이것 때문에 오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오. 아.
어.
네, 여러분 진짜 아끼는 나의 수입차 <laughs> 아끼는 만큼 우리 엔진오일도 최고급으로 갈아주셔야 되잖아요. 드디어 여러분들께서 세계 최고의 명품인 바로 칼슨의 엔진오일을 이렇게 갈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일 서비스와 함께 협업하면서 더욱더 프리미엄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놀라실 만한 점은 진짜 가격이 저는 듣고 깜짝 놀랐거든요. <laughs> 지금 여러분 사이트 들어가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테스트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요. 우리 제조사이면서도 수입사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런 프로모션 꼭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이미, 이미 달려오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어서 서둘러서 <laughs> 사이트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저는 구리 본점에 나와 있었고요. 우리 지점까지 확인해 보시고 전화하셔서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차도 아끼시는 만큼 최고급 명품 오일로, 명품 엔진 오일로 한번 갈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